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 년 전 처음 소개해드렸던 콩잎 물김치를 다시 만들어 볼 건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콩잎 물김치부터 단풍 콩잎김치까지 다양한 콩잎김치 영상에 큰 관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맛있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업데이트된 콩잎 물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제일 먼저 콩잎을 흐르는 물에 잘 씻어주세요. 콩잎의 앞면과 뒷면을 꼼꼼하게 씻고 잔털에 붙어있는 먼지와 이물질을 깨끗하게 제거를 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해서 해주셔야 합니다. 콩잎김치는 이렇게 정성스럽게 씻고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요. 그만큼 맛과 품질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먹는 즐거움을 위해 조금의 수고는 감수해야 되겠죠. 음, 그리고 콩잎을 세 장씩 그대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의 취향과 시간에 맞춰 방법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물 사 리터를 넣어서 소금물을 만들어 주시는데요. 네, 보통은 우리가 콩잎김치를 담을 때 절이지 않고 하게 되면은 약간 풋내가 난다고 하셔가지고 대부분 절이는데, 저는 사 리터에 소금 사백 그램을 넣어서 약간 절여줄게요.
콩잎을 소금물에 절이는 이유가 있죠. 첫 번째는 콩잎의 염분이 침투하여 잘 절여지고 또 풍미가 더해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절임으로 콩잎이 물러지지 않고 아삭한 식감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자연적으로 방부 효과를 제공해서 유해 미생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네, 이번에는 풀국을 끓여주시는데 물 이 리터를 넣고
밀가루 한 컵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밀가루 풀은 콩잎과 궁합이 좋아서 구수하고 또 김치 국물의 농도를 조절해주고요. 식감을 좋게 해주는 역할을 하죠.
콩잎김치는 담는 방법이 뭐 특별하지는 않아요. 다 거기서 거기기 때문에 네, 물 이제 이 리터를 넣어서 개어줄게요. 국물이 깔끔하죠. 이제 풀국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야채를 손질해 주겠습니다. 어, 홍고추와 청양고추는 어슷하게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양파와 대파는 얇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혹시 집에 미나리 있다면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넣어주면 좋겠죠. 저는 미나리가 없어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 절여졌습니다. 네, 절여졌어요. 요거 이제 헹궈서 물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에 살살살
네, 이제 콩잎까지 다 준비를 했어요. 마지막 양념해서 풀국 양념을 부어주면 완성입니다. 생강, 마늘, 된장 넣고 밀가루풀을 한 컵 넣어서 갈아줍니다.
여기에 갈아놓은 어, 된장을 넣어줍니다. 된장이 들어가면요, 좀 구수하죠. 매실액 한 컵을 넣어줍니다. 멸치액젓 세 큰술. 최종적인 간은요, 콩잎을 넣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이 싱거워서 멸치액젓 두 큰술 그리고 소금 한 큰술을 넣었습니다. 네, 이제 썰어 놓은 모든 야채를 넣어줍니다. 국물이 좀 진한데요. 된장은 맛을 깊게 해주지만 만약 뽀얀 국물을 원하신다면 된장을 적게 넣거나 아니면은 소금 간으로만 간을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콩잎을 양념이 담긴 물에 넣어서 잘 섞어주시고요. 콩잎이 양념에 잘 배이도록 고루 섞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콩잎 물김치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전에 소금에 절이지 않고 콩잎김치를 담그셨다면 이번에는 소금에 절여서 담가보세요. 절임 과정이 맛을 더 깊고 풍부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